네이버가 많이 쉬었어요. 그런 의미에서 갖고 온 거예요. 자, 보세요. 아까 삼성전자, 에스케이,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일, 이, 반도체가 꽉 잡고 있고, 현대차, 환, 엘지화학이 사, 오 위, 셀트리온 바이, 바이오로직스 있어요. 그 다음 십일 위가 네이버예요. 자, 네이버가 그동안 못 올랐어요. 다른 거에 비해. 자, 열심히 아까 새로 들어온 종목도 많이 말했죠. 셀트리온, 삼성바이오로직스, 네이버 이런 거는 옛날에 코스피 시가총액이 없었던 종목인데 셀트리온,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신나게 달렸어요. 신나게. 신나게 달리고 지금 쉬고 있는 거고, 네이버는 달린 게 없어요. 그동안 보세요. 언제부터 떨어졌어요? 이천칠 년도부터 이 년을 빠졌어요. 자, 이제 네이버, 카카오 이런 종목들이 움직일 때라고요. 지금 너무나 안 올랐기 때문에. 연봉으로 보면 십 년 선에 걸쳐 있는데 이 과거로 보세요. 십 년 선만 가면 저점이에요. 십 년 선만 가면. 지금 십 년 선이에요. 십 년. 엄청나게 긴 기간이죠. 이걸 깨겠, 깨겠느냐 지금. 아무 그, 그게 없는데. 근데 지금 보면 아까 카카오랑 공통적인 성장 엔진이 하나 생겼어요. 은행권만 이용할 수 있었던 폐쇄적인 금융결제망을 전면 개방하기로 지금 정부가 방침을 세웠다. 바로 이거예요. 우리가 씨엠에이가 있을 때, 씨엠에이가 처음에 생겼을 때 씨엠에이 계좌 쓰시나요? 처음에 생, 그쵸.
예전에 썼었는데 지금은 안 해요.
씨엠에이가 처음에 홍보했었던 게 은행 예금 입출, 자유로운 입출금 통장은 이자도 별로 안 주는데 씨엠에이는 이자도 많이 준다.
네.
이렇게 홍보를 하고 열심히 동양종금증권이 막 파고 이랬을 때 은행권이 그 공동 결제망을 이용하는 걸 굉장히 막고, 또 가장 약, 증권사 약점은 에이티엠기랑 지점이 적다는 거거든요. 은행에 비해서. 증권사 한번 가려면 지점이 없어요. 그리고 에이티엠기가 은행에 비해 턱없이 없어요. 그 약점을 뚫으려고 엄청 시도를 했었던 거고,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 엄청 성장했죠. 쇼핑하실 때 못 써요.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로 결정, 결제하면 페이 프로모션 많잖아요.
네.
요즘에 은행 입출금으로 이체하는 분들 별로 없죠. 그래서 지금 네이버페이, 카카오페이가 엄청 컸는데 더 클 수 있는 환경을 지금 정부가 조성해 준다고 하니 이게 지금 엄청나게 클 거예요. 이 결제 페이가. 뭐 페이가 엄청나게 많지만 지금 뭐 페이코도 있고, 페이코도 결국 엔에이치엔이 운영하는 거잖아요. 엔에이치엔 페이코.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그 네이버 페이 같은 경우는 네이버 쇼핑이 굉장히 크면서 완전히 장악을 했고요. 네이버 쇼핑이 지금 다 먹은 거 아세요? 네이버 쇼핑이 너무 크면 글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.
음.
이거를 공룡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마존은 더해요. 아마존 세계적인 기업이라고 칭송하잖아요.
네.
아마존이 이것저것 다 먹는데 공, 공룡처럼 다 먹어버린다고 욕을 하는데, 아니 사업을 하는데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다 먹어서 시장에서 일 등을 해야죠. 네이버가 먹는 거는 꼴사나운가요? 네이버가 네이버 쇼핑을 다 먹어서 뭐 군소 쇼핑몰들이 못 크고 네이버에 들어가서 수, 수수료를 내야 된다? 그러면 그 쇼핑몰 사장님들은 네이버와 동행을 하는, 할 수 있는 거는 네이버의 주가를 사서 주주가 되시는 거예요.
그러니까 이게 편의점주들이 너무 편의점을 욕할 게 아니라 편의점 주식을 사서 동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같은 걸로 네이버를 같이 사서 네이버 쇼핑몰 사장님들이 같이 동행을 하는 것도 낫다. 네이버 페이가 굉장히 지금 클 상황이 지금 더 환경이 조성이 됐기 때문에 네이버를 주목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. 손절가 십삼만 원, 목표가 십육만 원입니다.